노후 준비는 언제부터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요? 오늘 영상은 2023년 KB 골든라이프 보고서, 통계청 자료, 뉴스 등을 바탕으로 일반적인 사람들이 맞이하는 노후 상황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많은 것을 얻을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야기 시작해보겠습니다. 김 부장은 중견기업에서 사무직으로 30년을 일했습니다. 회사 내 파워게임에서 밀려 승진에 실패하고 맙니다. 그러자 권고사직으로 50대 중반의 나이에 회사를 나오게 됩니다. 두 딸이 아직 대학생이라 60살까지는 일을 하고 싶었는데 난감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현재 살고 있는 30평대 아파트의 주택담보대출은 최근에 다 갚았고 예금 통장에는 1억 정도가 있습니다. 퇴직금으로 1억 2천만 원을 받았습니다. 총 2억 2천 정도의 돈을 가지고 남은 평생을 살아야 합니다. 젊은 시절에는 막연하게 회사만 열심히 다니면 노후는 풍족하게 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또 젊은 시절 회사 생활에 집중하느라 투자나 재테크도 제대로 하지 못했습니다. 국민연금은 63세부터 수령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연금 수령까지 8년이 남았습니다. 8년 동안 고정적인 수입이 없다는 사실에 불안한 마음이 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아직 체력과 정신력이 있을 때 재취업을 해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중견기업에서 일했던 사무직 경력을 살려 일할 수 있는 곳은 거의 없습니다. 또 회사를 다니는 동안 자기 개발을 하거나 특별한 취미, 특기가 없어 새로운 분야로 재취업하는 것도 쉽지가 않습니다. 지인 중에는 문화유적지에 관심이 많아 전국 여행을 자주 다니던 친구가 있었습니다. 그 친구는 퇴직 후 문화해설사로 일하면서 노후 생활비를 번다고 합니다. 그렇게 부러울 수가 없습니다. 현역에 있을 때 회사만 바라보고 회사에만 올인했던 시간이 후회스럽기까지 합니다. 경비원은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구인구직 사이트에서 아파트 경비원을 모집한다는 글을 보고 서류를 제출합니다. 자신과 비슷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은지 경쟁률이 100대 1이 넘습니다. 서류를 제출했지만 면접을 보러 오라는 연락은 없습니다. 요즘 경비원이나 주차원으로 취업하는 것도 하늘의 별 따기입니다. 무인 정산기와 같은 기계가 사람을 대체하는 곳이 점점 늘어나고 있기 때문입니다. 회사를 그만두고 나서 월급이 딱 끊기고 나자 매달 나오는 월급이 얼마나 따뜻하고 고마운 것이었는지 실감합니다. 집에만 있다 보니 괜히 아내의 눈치도 보입니다. 두 딸은 아르바이트로 자기 용돈은 벌고 있지만 결혼을 하게 되면 뭐라도 해주고 싶은 생각에 어떻게든 돈을 다시 벌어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 최소 30년은 더 살아야 되는데 가지고 있는 2억 2천만 원으로는 막막합니다.
나중에 자식들에게 짐이 안 되려면 간병비라도 비축해야 된다는 생각도 듭니다. 뒤늦게 현역에 있을 때 재정관리에 대한 준비가 미흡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개인연금이나 월세가 나오는 부동산처럼 현금 흐름이 나올 수 있는 자산 투자에 신경을 더 썼어야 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직 남은 인생과 결혼을 하게 될 두 딸을 생각해 창업을 고민하기 시작합니다. 자신이 할 수 있는 장사가 무엇인지 생각해 봅니다. 사람들이 자주 찾는 치킨집을 알아보기 시작합니다. 치킨은 닭에 파우더를 묻혀 튀기기만 하면 되는 간단한 조리 방식을 가지고 있는 메뉴입니다. 또 창업 비용도 타 업종에 비해 적게 들고 나중에 가게를 팔 때도 치킨집은 팔기 쉽다고 합니다. 경험이 없다 보니 프랜차이즈 치킨집을 선택합니다. 직장에서 받은 퇴직금 1억 2천과 가지고 있는 돈 일부를 보태어 20평짜리 상가에 치킨집을 차립니다. 오픈하고 3달 동안은 장사가 잘 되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조금씩 매출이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주위에 새로운 치킨집이 생기기 시작했고 물가가 올라 고정비가 늘었기 때문입니다. 현실은 녹록치 않았습니다. 아내는 닭을 튀기고 자신은 배달하면서 밤 11시까지 하루 12시간을 꼬박 일했지만 가게 월세 100만 원에 아르바이트생 월급, 배달앱 수수료 등을 내고 나면 오히려 손해를 볼 때가 많았습니다. 너무 준비도 안 된 상태에서 장사에 뛰어들었다는 생각도 듭니다. 경험 많은 다른 치킨집 사장들과 경쟁해서 이기기가 쉽지 않습니다. 퇴직금으로 어렵게 시작한 장사는 점점 힘들어지고 자신의 노후 생활도 점점 막막해지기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드린 김 부장은 가상의 인물입니다. 2023년 KB 골든라이프 보고서, 통계청 자료, 신문기사 등의 자료를 기초로 하여 현재 대한민국에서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노후의 삶을 이야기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2023년 KB 골든라이프 보고서에 따르면 은퇴 전에 희망 은퇴 나이는 평균 65세였으나 실제 은퇴 나이는 55세로 10년이나 빨라 노후를 위한 경제적 준비를 할 수 있는 기간이 예상보다 짧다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로봇이나 AI 등이 산업에 본격 도입되기 시작하면 우리의 은퇴 시기는 앞으로도 더 빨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보고서에는 이런 내용도 있습니다. 경제적 노후 준비를 시작했냐라는 질문에 아직 시작도 하지 못한 가구가 52.5%라고 합니다. 또 경제적 준비를 시작한 경우도 평균 45세의 행동에 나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실제 은퇴 나이인 55세와 10년 차이에 불과해 충분한 준비 기간에는 미치지 못할 것으로 보입니다. 보고서에는 노후 생활비로 얼마가 필요한지에 대한 내용도 있는데요. 기본적인 의식주 해결을 위한 비용인 최소 생활비로는 월 251만 원으로 조사되었습니다. 또 여행, 여가활동, 손자녀 용돈 등을 줄 수 있는 비용인 적정 생활비로는 월 369만 원을 생각했습니다.
노후에 필요한 자금 규모는 코로나19 팬데믹 이전인 2018년에 비해 최소 생활비는 67만 원이, 적정 생활비는 106만 원이 늘었습니다. 최근 고물가, 고환율, 고금리 등으로 인한 인플레 현상이 원인이 아닐까 싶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1970년 62.3세였던 한국인의 기대수명이 50여 년 만에 83.6세로 증가했습니다. 무려 21년이나 증가한 것입니다. 현재 의료기술의 발전을 고려하면 앞으로도 수명이 계속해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생각했던 노후 자금은 생각보다 더 많이 필요해 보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면 노후 준비를 잘할 수 있을까요? 첫 번째, 노후 준비는 빨리 시작해야 합니다. 시작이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저는 사회초년생일 때부터 노후를 고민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회초년생 입장에서는 노후 준비보다도 목돈을 모아 집도 사고 결혼도 해야 하고 할 일이 많습니다. 하지만 당장 노후 자금을 모으는 것만이 노후 준비는 아닙니다. 노후 준비를 어떻게 할 것인지 방향 설정을 하는 것부터 노후 준비의 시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히려 빠르게 노후 준비를 고민하다 보면 이른 경제적 자유를 맞이할 확률도 높아집니다. 내가 결혼을 위해서 산 아파트도 시간이 지나 노후 자산이 될 수 있고 월세가 나오는 부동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 시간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빨리 지나갑니다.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노후 준비를 고민해야 합니다. 두 번째, 노후 자금이 얼마나 필요한지 계산해야 합니다. 2023년 KB 골든라이프 보고서에 따르면 월평균 최소생활비는 251만 원으로 조사되었지만 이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필요한 노후 자금을 스스로 계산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계산을 해야 할까요? 노후 자금이 얼마나 필요한지에 대한 계산법은 다양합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일반적인 것이 25배의 법칙입니다. 미국 트리니티 대학 경제학과 교수들이 개발한 규칙인데요. 은퇴 후 30년을 더 생존하는 것으로 가정하여 계산하는 법칙으로 은퇴 후 첫 해에 필요한 노후 자금을 예상한 후 이 금액에 25를 곱하여 산출하는 방법입니다. 은퇴 후 첫 번째 해에 3천만 원이 필요할 것으로 예상한다면 필요한 노후 자금은 3천만 원 곱하기 25, 7억 5천만 원이 됩니다. 간단하죠? 여기서 자신 또는 배우자의 간병비나 자녀의 결혼비용 등도 추가되어야 한다면 비용은 더 늘어날 것입니다. 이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자신이 처한 상황에 맞게 필요한 비용을 추가하여 계산할 수 있습니다. 자신이 필요한 노후 자금 총액을 계산해보게 되면 생각보다 많은 노후 자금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 겁니다. 막연하게 집 있고 국민연금 있으면 되지 하던 생각이 싹 사라지고 노후 준비를 빨리 해야겠다는 생각이 드실 겁니다. 청장년 시절 고생한 만큼 편안한 노후를 보내고 싶다면 근로소득이 있는 지금 어떻게 하면 노후 자금을 만들 수 있을지 적극적으로 고민해야 합니다. 세 번째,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합니다.
나이가 들어 50, 60이 넘어가면 신체적, 정신적 능력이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노동 생산성이 낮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은퇴를 하고 재취업을 하더라도 자신의 특출한 능력이 없다면 저임금, 3D 직종에서 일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즉, 은퇴 후에는 현역일 때에 비해 근로소득이 급격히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안정적인 근로소득이 있을 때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구축해야 합니다. 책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 부의 추월 차선의 핵심은 돈이 돈을 버는 시스템을 만들어라 인데요. 노후 준비도 마찬가지입니다. 경제활동이 활발한 30, 40대에는 저축을 통해 자산의 흑자 구조를 만들고 종잣돈을 모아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돈이 나를 위해 일할 수 있는 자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그 자산에서 만들어진 돈을 다시 재투자하거나 현금으로 축적하면서 노후 자금을 키워나갈 수 있습니다. 요즘은 마음만 먹으면 누구나 주식이나 부동산 투자를 공부할 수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구조적인 문제로 화폐 가치는 점점 떨어지기 때문에 화폐의 구매력을 높이기 위해서는 현금보다는 부동산이나 주식과 같은 자산에 투자를 해야 합니다. 주식의 경우는 미국 고배당 주식 ETF처럼 경제의 부침에 따라 등락이 있더라도 장기적으로는 우상향할 확률이 높고 안정적인 배당금이 나오는 종목에 투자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 부동산의 경우도 노년에 임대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 곳에 투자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통계청 자료에 따르면 우리나라 사람들 자산 80%가 부동산이고 자신이 살고 있는 주택 한 채를 보유하고 있는 경우가 일반적이라고 하는데요. 자신이 실거주하고 있는 주택에서는 당연하게도 임대 수익을 일으킬 수가 없습니다. 부동산 투자를 할 때에는 임대 수익을 발생시킬 수 있는 방향으로 투자를 하는 것이 노후에는 좋습니다. 이외에도 부업으로 할 수 있는 소규모 사업이나 인터넷 사업 등도 있을 겁니다. 사업이든 부동산 주식 투자든 노후에는 현금 흐름이 발생할 수 있는 자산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합니다. 네 번째, 은퇴 후 소일거리를 해야 합니다. 노후에 하는 소일거리의 의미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외로움과 관계의 회복입니다. 사람은 사람과 어울리고 관계를 형성해 나갈 때 기쁨을 느끼는 동물입니다. 소일거리를 하게 되면 다른 사람들과 계속 교류를 할 수 있습니다. 회사형 인간으로 살아온 일반적인 사람들은 그동안 주로 일을 위주로 한 관계를 가지고 있을 겁니다. 따라서 직장을 떠나면 외딴 섬에 갇힌 것처럼 대부분의 관계가 끊어지고 사회적으로 고립되기 쉬운데요. 이럴 때 소일거리를 통해 새로운 네트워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미시간 대학의 심리학 연구에 따르면 은퇴 이후 삶의 만족도를 결정하는 가장 큰 요인은 돈이 아닌 바로 사회적 유대관계라고 합니다. 통계청 조사 결과에 따르면 55세에서 79세 고령층 취업자들이 일을 하는 이유는 1위 생활비 보탬이지만 2위는 일하는 즐거움이라는 조사 결과가 있습니다.
이를 통해 관계 교류 증진에 의해 행복지수가 올라간다는 하버드 대학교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두 번째는 퇴직 후 국민연금을 수령할 때까지의 소득 공백기에 소득을 얻을 수 있습니다. 이 시기는 소득은 줄어들지만 자녀들이 대학 졸업 전이거나 취업을 준비하고 있는 단계이다 보니 돈은 여전히 필요합니다. 용돈벌이를 위해서라도 소일거리를 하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은퇴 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거리를 찾아 나서야 합니다. 최고의 노후 준비는 평생 현역이라는 말도 있습니다. 과거 현역 시절 자신이 가지고 있었던 직책이나 자존심은 내려놓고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을 찾아 나서야 합니다. 하지만 이왕 하는 일이라면 자기가 정말 하고 싶었고 좋아하는 일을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현역에 있었을 때 했던 일을 자신이 정말 좋아서 했던 일이라면 경력을 살려서 일을 하면 되겠지만 그렇지 않다면 자신의 취미나 특기 중 자신이 즐겁게 할 수 있는 일을 해보는 게 좋습니다. 지인 중에는 역사 공부와 독서에 관심이 많았던 분이 계셨습니다. 그는 은퇴 후 문화해설사로 일하면서 큰 보람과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물론 소득은 많지는 않지만 한 달 용돈으로는 충분하다고 합니다. 예로 들면 자신이 평소 기타를 취미로 하고 있다면 자치센터나 지역 문화센터에서 노년층을 상대로 기타를 가르치는 일도 할 수 있을 겁니다. 여행을 좋아하고 경험이 많다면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하는 관광 가이드도 소일거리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을 좋아한다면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등하원 도우미도 할 수 있습니다. 또 자신이 요리를 좋아한다면 요리 인스타그램이나 유튜브 채널도 운영해 볼 수 있습니다. SNS를 운영하는 것도 소소한 수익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은퇴 관련 보고서와 통계청 자료, 기사들을 통해 은퇴 후 겪게 되는 현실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노후 준비를 잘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노후 준비는 빨리 시작해야 한다. 두 번째, 노후 자금이 얼마나 필요한지 계산할 수 있어야 한다. 세 번째, 현금 흐름을 만들어야 한다. 네 번째, 은퇴 후 소일거리를 해야 한다. 이렇게 오늘 이야기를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자신의 노후에 대해 생각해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풍요로운 삶을 응원합니다.